어, 이제 그러면은 water color 응원법을 한번 해볼까요? 어, 응원법 진짜 혼자는 처음 하는 거잖아, 지금. 어, 해볼게요. 이게 근데 어렵지 않고 많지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감상하면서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아요. 한번 이게 바로 들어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무대 볼 때 이렇게 하고 있어야 돼요. 이게 일단 무봉 장전하고, 오! 진동, 진동 기능 좋습니다. 자, 어? 어? 무슨 색하지? 어, 빨간색! 아, 빨간, 레드니까. <laughs> 한번 가볼게요. 시작! 휘, 인, 이, 가, 그, 린, 꿈!
I will draw me 새하얀 종이 조각에 빛깔들의
알. 아, 죄송해요. 다시 할게요. 너무 느리게 했어. 어쩐지 어, 왜 이렇게 느렸나? 휘, 인 이건데 휘, 인 이래서 너무 <laughs> 너무 즐겼다. 아, 죄송해요. 다시 해볼게요. 시작! 휘, 내가 그린 꿈. R E D D water color.
I will draw me 새하얀 종이 조각에 빛깔들의 향연 떠올려.
Try me! 떠올려!
What about me?
About me!
깊은 상상에 빠질 때 비로소 맘의 눈이 떠져 고이 놓여있는 이 붓으로 물기 머금게 해 스며들게 마음이 가는 대로 내가 품은 빛을 그려내 환하게 피워내
있는! 이제 좀 즐겨요. 이 구간 좀 즐겨요. 아직도 즐기셔도 돼요. 이제 나와요. 곤히 자고 있던!
나를 깨워 내 모습을 채워
여기서 춤춰요. 예! 테크토닉이야, 테크토닉.
비에 젖은 듯 흐리게 칠해 I'm still a dreamer 내 가치를 키워 더 많은 색을 원해.
<laughs>
난 다 잘 어울려.
이제 나옵니다. 잘 어울려 정.휘.인 R E D D water color 나를 깨워 정.휘.인 R E D D water color
Paint over the drawing, drawing over the color line. 복잡하게 보여도 난 그대로야. 마른 뒤에 다시 덧칠해 이 느낌이 안 번지게.
덧칠해! 여기 힙하게 Guess what?
아직은 안 보여도 조금 더 기다려줘.
<laughs>
그리고 자세히 날 봐. 달라질 거야 지금.
지금!
벌써 새로워.
여기 또 즐기세요.
Actually I'm so pretty. 날 더 위해 마음이 가는 대로 내가 품은 그려내 환하게 피워내
이제 나옵니다. 곤히 자고 있던.
나를 깨워 내 모습을 채워 비에 젖은 듯
<laughs> 아, 이거 응원법 아니에요.
I'm still dreamer 내 가치를 키워 더 많은 색을 원해 난 다 잘 어울려.
자, 이제 영어 갑니다. 영어.
Sometimes I feel like I don't wanna smile.
You will, you'll be better. Just you can cry. 아, 틀렸어.
거짓 그리움
아, 얘 때문에. 야야야.
I'm gonna live for me. 나를 깨워
여기 즐겨 즐겨.
채워
제 노래 감상하세요.
비에 젖은 듯 흐리게 칠해 I'm still dreamer 내 가치를 키워 더 많은 색을 난 다 잘 어울려.
이제 또 나와요. 잘 어울려 정.휘.인 R E D D water color 나를 깨워 정휘 R E D D water color. 냐.